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모바일 소리책 앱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홈화면에서 앱을 실행합니다.
도, 도, 모바일 소리책.
자, 도 화면에 모바일 소리책 앱이 있네요. 두 번 탭해서 실행합니다.
세로 화면 방향, 모바일 소리책, 일반 모드로 전환, 버튼.
자, 실행이 됐고요.
홈, 머리말.
자, 두 손가락을 위로 쓸어서 화면을 전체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 머리말, 전체 메뉴, 버튼, 음성 검색, 버튼, 통합 검색, 텍스트 필드, 검색, 버튼, 공지사항, 소리책, 소리영화, 소리잡지, 점자새 소식, 온라인 강의실, 출석 체크, 나의 메뉴, 탭, 총 다섯 개 중 일 번째, 나의 서재, 탭, 총 다섯 개 중 이 번째, 선택됨, 홈, 탭, 총 다섯 개 중 세 번째, 상세 검색, 탭, 총 다섯 개 중 네 번째, 설정, 탭, 총 다섯 개 중 다섯 번째.
자, 화면의 윗부분에 메뉴들이 있고요. 특히 윗부분에는 음성 검색과 통합 검색이라는 검색 부, 부분이 있었고요. 아래쪽에는 탭 막대가 있습니다. 탭 막대에는 어, 다섯 개의 메뉴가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출석 체크. 나의 메뉴, 탭, 총 다섯 개 중 일 번째.
나의 메뉴는 어, 자주 사용하는 메뉴를 여기다 저장할 수가 있고요.
나의 서재, 탭, 총 다섯 개 중 이 번째.
나의 서재에는 어, 내가 읽었던 책들이 어, 책갈피로 저장되는 곳이고요.
선택됨, 홈, 탭, 총 다섯 개 중 세 번째.
홈탭은 어, 지금 앱을 실행할 때 처음에 나오는 초기 화면이 홈탭입니다. 현재 홈탭 상태고요.
상세 검색, 탭, 총 다섯 개 중 네 번째.
상세 검색 탭은 좀 더 자세하게 검색하고 싶을 때 사용을 합니다.
설정, 탭, 총 다섯 개 중 다섯 번째.
설정 탭은 로그인이나 앱의 설정을 할 때 사용을 하고요. 현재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책을 읽기 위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홈, 머리,
화면 상단으로 이동을 합니다. 화면 상단을 이동할 때는 화면 상단을 터치하거나 내 손가락으로 터치하면 됩니다. 내 손가락으로 화면 상단을 터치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쓸어 보겠습니다.
전체, 음성 검색, 통합 검색, 텍스트 필드.
자, 음성 검색은 어, 좀 불안정한 면이 있어서 통합 검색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검색에서 두 번 탭합니다.
끝 부분에 있는 삽입 지점 온라인 강의 출석책
그러면 어, 화면에 키보드가 나오게 됩니다.
키보드 보임.
그리스 로마 신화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검색 결과가 총 세 건이 검색되었습니다.
자, 검색 결과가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쓸어 넘겨서 확인해 봅니다.
삼 번 토마스 불핀치의 그리스 로마 신화, 이 번 심리학으로 들여다본 그리스 로마 신화, 일 번 그리스 로마 신화 삼성 세계 명작.
자, 삼성 세계명작 그리스 로마 신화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두 번 탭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삼성 세계 명작.
재생 준비 중입니다.
일. 본 녹음 도서는 시각장애인 아동의 독서 생활을 지원하기
자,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어, 재생을 정지할 때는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두 번 탭하면 됩니다. 또 다시 듣고 싶으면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다시 두 번 탭합니다.
위하여 디아지오에서 제작 후원하였습니다.
두 손가락으로 두 번 탭하기 잘 기억해 주시고요. 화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쓸어 넘겨 봅니다.
버튼 일 번 사 퍼센트 조절 가능 영, 십삼, 사 재생 버튼
자, 재생 버튼이 화면에도 이렇게 있고요.
이십 재생
네, 이렇게 재생 버튼을 직접 두 번 탭해도 되고 방금처럼 두 손가락 두 번 탭해도 됩니다.
삼십 초 뒤로 버튼 삼십 초 앞으로 오 분 뒤로 오 분 앞으로 버튼
자, 삼십 초하고 오 분씩 이동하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삼십 초 앞으로 눌러보겠습니다.
오 분 뒤로 삼십 초 앞으로 버튼 삼십 초 앞으로
그리고 재생.
죽음, 사랑과 배신, 전쟁과 평화 등을 다룬 재미있는 이야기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때로는 신이 될 그리스 로마 신화.
오 분 뒤로 삼십 초 앞으로 삼십 초 앞으로
권양미 역. 출판사
자, 이렇게 건너뛸 수 있고요. 뒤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삼성출판사.
삼십 초 뒤로 버튼 삼십 초 뒤로 삼십 초 뒤로
이 신화는 희로애락의 감정을 가진 신들과 하였습니다.
삼십 초 뒤로 삼십 초 뒤로
일.
네, 이렇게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죠.
본
오십,
삼십 초 앞, 오 분 뒤로 버튼 오 분 앞으로 버튼 오 분
자, 오 분씩 이동해 보겠습니다.
재생 준비 중입니다.
앞으로 재생 준비 중 생략 부호 재생 준비 중, 재생 준비, 이전, 버튼,
이,
네, 오 분 건너뛰기를 했더니 두 번째 파일로 넘어갔네요. 자, 화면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이 슬래시 이십칠,
자, 이 슬래시 이십칠이라고 하죠. 어, 모두 스물일곱 개의 오디오 파일 중에서 두 번째 파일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버튼,
다음을 누르면 세 번째 파일로 가겠죠?
다음,
재생 준비 중입니다.
삼,
삼 슬래시 이십칠,
그렇죠? 세 번째 파일로 갔죠?
다음, 다음, 삼, 이전, 버튼,
자, 그럼 이전 버튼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전,
재생 준비 중입니다.
이,
이 슬래시 이십칠,
자, 이 번 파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전, 북마크, 기본 속, 일 점 이 배 속도, 버튼,
자, 속도가 있는데요. 속도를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일 점 이 배 속도,
한번 탭할 때마다 속도가 빨라집니다.
오 분 앞으로, 버, 오 분 뒤로, 버튼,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읽기 전에
좀 빨라졌죠?
오 분 앞으로, 오 분 뒤로, 삼십 초 앞으로, 버튼, 삼십, 오 분, 오 분 앞, 일 점 이 배 속도, 일 점 사 배 속도,
자, 일 점 사 배,
로마 신화의 주노, 헤파이스토스, 제우스와 헤라의 아들이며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남편.
북마크, 기본 속, 북마크, 기본, 일 점 사 배 속도, 일 점 육 배 속도,
자, 일 점 육 배,
불, 대장간의 신이다. 로마 신화의 불카누스, 아폴론, 제우스와 레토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며 화살, 음악, 예언, 가축, 태양의 신이다.
기본 일 점 육 배 속도, 일 점 팔 배 속도,
아르테미스, 아폴론의 쌍둥이 누이 동생으로 사냥과 달의 여신, 로마 신화의 디아나.
기본 일 점 팔 배 속도, 이 점 영 배 속도,
아프로디테, 제우스의 딸로 사랑과 아름다움, 풍요의 여신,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허리띠를 두르고 있다.
자, 이 배속입니다.
로마 신화의 비너스, 에로스, 아프로디테의 아들이며 사랑의 신.
기본 이 점 영 배 속도, 일 점 이 배 속도,
항상 화살을 갖고 다니는데 에로스가 쏜 화살에 맞으면
다시 속도가 내려왔죠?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다. 로마 신화의 큐피드 또는 아모르, 아테나, 제우스의 딸이며 부엉이를 좋아하는 지혜의 여신, 로마 신화의 미네르바, 헤르메스, 도둑을 지키는 신, 악기의
북마, 기본 속도, 기본 속, 일 점 이 배 속도, 일 점 사 배 속, 일 점 육, 일 점 팔 배 속도, 이 점 영 배 속도,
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요.
기본 속도, 버튼,
자, 기본 속도를 두 번 탭하면 정상 속도로 돌아옵니다.
기본 속도,
재생합니다.
발명자. 날개 달린 모자를 쓰고 날개 달린 신발을 신고 손에는 두 마리의 뱀이 감긴 지팡이를 들고
자, 이런 식으로 읽어볼 수가 있었고요. 자, 빠져나가려면
검색 결과, 검색, 검색 결과 득, 닫기, 버튼.
닫기 버튼에서 두 번 탭하거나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좌우로 문지르면 됩니다.
선택됨.
자, 빠져나왔습니다.
음성 검색, 버튼.
자, 한 번 더 뒤로 좌우, 좌우로 쓸어서 홈화면으로 빠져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음, 검색하는 게 아니라 어, 소리책 메뉴에서 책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전체 메뉴, 음성 검색, 통합 검색, 검색, 공지사항, 소리책.
자, 소리책 메뉴를 찾았고요. 두 번 탭합니다.
베스트셀러 도서 듣기.
자, 베스트셀러가 있네요. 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홈, 뒤로 버튼, 소리책, 머리말, 베스트셀러 도서 듣기, 신간 도서 듣기, 추천 도서 듣기, 케이디씨 분류별로 찾아 듣기, 일반 분류별로 찾아 듣기, 나의 메뉴, 탭, 초,
자, 이런 식으로 메뉴가 있고요.
일반 분류, 케이디씨 분류별로 찾아 듣기.
자, 케이디씨 분류별로 찾아듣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종류,
자, 여기도 메뉴가 있어요.
종류, 철학, 아동문학, 종교, 사회과,
자, 아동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종교, 아동문학, 아동문학류, 오백이십삼.
자, 아동문학에도
이전, 일 슬래시 일. 다음, 버튼.
아동, 어, 하부 메뉴인데 아동문학에는 어, 한 건밖에 없네요.
일, 이전, 버튼, 아동문학류, 오백이십삼.
자, 아동문학으로 들어갑니다.
공부가 되는 경제 이야기 일 티티에스, 사.
자, 그러면 도서 목록이 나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공부가 되는 경제 이야기, 공부가 되는 유럽 이야기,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육.
자, 과테말라 동화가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재생 준비 중입니다. 아름다운 세상.
일. 이 도서는 오디언에서 제작된 도서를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에서 구입하여 배포한 도서입니다.
버튼, 이 퍼센트, 영, 육. 일시정지, 버튼, 삼십 초 뒤로, 삼십 초, 오 분 뒤로, 오 분 앞으로, 일 점 이 배 속도, 버튼, 기본 속, 북마크, 이전, 일 슬래시, 다음, 버튼.
본 도서를 시각장애인 이외에 사용하거나 임의로 배포 복사할 경우 저작권법에 위반됩니다.
가장 진귀한 것.
세 아들과 한 명의 조카딸을
다음 이
재생 준비 중입니다.
자, 이 번 파일로 넘어가 봤습니다.
고양이 꼬리. 아주 오래전 고양이들이 사람처럼 대접받던 시절에 잘,
자, 이렇게 음, 재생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이번에는 음, 책갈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 슬래시 이전 북마크 버튼.
자, 북마크 버튼이 있는데요. 이 북마크 버튼은 책갈피 역할을 하는 겁니다. 북마크에서 두 번 탭합니다.
북마 경고. 현재 시간에 북마크 하시겠습니까?
예를 해야겠죠?
아니요. 예. 버튼.
자, 얘를 선택하고 두 번 탭합니다.
경고. 북마크가 되었습니다. 확인. 버튼.
자, 확인해서 두 번 탭합니다.
다문화 전래도 선택됨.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육.
자, 그러면 자, 책갈피 한 책을 살펴보려면 아까 내 서재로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화면 하단을 탭하겠습니다. 내 손가락으로 화면 아랫부분을 탭합니다.
탭 막대. 설정. 탭. 총 다섯 개 중 다섯 번째.
왼쪽으로 쓸어보겠습니다.
상세 검색. 선택됨. 나의 서재. 탭. 총 다섯 개 중 이 번째.
나의 서재가 나왔죠? 두 번 탭합니다.
머리.
자, 나의 서재에 들어왔고요. 오른쪽으로 쓸어보겠습니다.
북마크.
자, 북마크라는 항목이 있죠? 두 번 탭합니다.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자, 바로 방금 읽었던 과테말라 동화가 나오죠? 두 번 탭 해보겠습니다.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
재생 준비 중입니다.
잘생긴 고양이 톰이 수염을 다듬으려고 이발소에 갔습니다. 수염을 자르던 이발사는 문득 고양이의 꼬리털이 유난히 길고 복슬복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읽게, 읽으면 되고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음, 북마크를 하지 않고 빠져나가면 어, 내가 마지막에 읽었던 위치를 어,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책을 읽, 읽으시다가 중간에 빠져나갈 때는 항상 북마크를 해줘야 됩니다.
버튼. 사 퍼센트 영, 십, 재생, 삼십, 삼십, 오 분 뒤, 오 분 앞, 일 점 이, 기본 속, 북마크, 버튼.
자, 북마크 버튼을 찾고요. 두 번 탭합니다.
북, 경고. 현재 시간의 북마크, 아니요, 예, 버튼.
예에서 두 번 탭합니다.
경고, 북마크, 확인, 버튼.
확인해서 또 두 번 탭합니다.
백범 일집.
자, 그러면 북마크가 됐습니다.
나의 북마크, 선택됨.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은 지금, 어, 선택되어 있는 거는, 어, 아까 처음에 북마크 한 거고요. 방금 한 두 번째 북마크는 여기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홍보, 선택됨. 다문화 전
그래서 이럴 때는 뒤로 빠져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선택됨. 북마크.
자, 그래서 두 손가락 좌우를 문질러서 이전 화면으로 나갔다가
나의 서- 선택됨. 북마크.
자, 북마크를 다시 들어갑니다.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홍범도 평 다문화 북마크 머리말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
재생 준비 중입니다.
돈에 대한 욕심으로 이발사가 말했습니다. 이봐요, 선생. 균형 잡힌 외모를 원하신다면 꼬리를 좀 다듬어야겠군요. 꼬리를 조금 짧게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멋져 보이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빠져나가고요.
선택됨. 다문화 전래동화 과테말라 동화 오디오북 오.
자, 이번에는 상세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화면 하단을 네 손가락으로 탭합니다.
탭 막대 선택됨. 나 의서재 탭 나의 메뉴 탭 카테고리 즐겨찾기 탭 막 선택됨.
왼쪽으로 쓸어갑니다.
홈 탭, 상세 검색 탭 총 다섯 개 중 네 번째.
자, 화면 하단에서 상세 검색 탭을 찾고요. 두 번 탭합니다. 자, 그 다음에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세 도서명 저자명 초록
도서명, 저자명, 초록으로 검색할 수가 있는데요. 저자명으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저자명
자, 두 번 탭합니다.
음성검색 버튼
역시 통합 검색을 사용하겠습니다.
통합검색 텍스트 필드
두 번 탭하고요.
끝 부분에 있는 삽입 지점
자, 그리고
키보드 보임.
자, 키보드에 글자를 입력합니다. 자, 한용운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 결과가 총 네 건이 검색되었습니다.
자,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쓸어봅니다.
사 번 한용운의 채근담 강의, 삼 번 조선불교 유신론, 이 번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일 번 님의 침묵.
자, 님의 침묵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재생 준비 중입니다.
님의 침묵.
소리로 전하는 아름다운 세상. 소리책
잘 나오죠?
본 도서를 시각장애인 이외에 사용하거나 임의로 배포 복사할 경우 저작권법에 위반됩니다.
버튼 이 퍼센트 영, 칠, 일 시작 삼십 초, 삼십 초 앞으로 버튼 삼십 초 앞으로
하지 않는다는 견해도 있었다. 이 시집에서 우리가 가장 무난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님의 정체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삼십 초 앞으로
삼 일 초판 발행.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 일 녹음. 낭독자 김송옥. 녹음지가 피신하여 설악산 오세암에 들어감.
삼십 초 앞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읽을 수가 있고요. 자, 다시 뒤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좌우로 쓸어줍니다.
삼 선택됨 일 번님의 음성검색
자, 그리고 자주 쓰는 메뉴는 나의 메뉴에서 등록을 할 수가 있었죠.
저 탭 선택됨 홈 나의 서재 나의 메뉴 탭 총 다섯 개 중 일 번째
자, 나의 메뉴에서 두 번 탭합니다.
나의 나의 메뉴 탭 음, 나의 설정 버튼을 설정 버튼
자, 설정 버튼에서 두 번 탭합니다.
나의 메뉴로 등록하실 메뉴를 선택하십시오. 저장 취소 공지사항 꺼짐 버튼
자, 여기서
소리책
소리책을 한번 등록해 볼까요?
소리책 꺼짐 버튼
꺼짐이라고 되어 있죠? 소리책 다음에 있는 꺼짐에서 두 번 탭합니다.
켜짐 소리영화 꺼짐 소리잡지 꺼짐 버튼
소리 잡지도 켜볼까요?
켜짐
자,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 화면 위로 올라가서
나의 나의 메뉴 설 나의 메뉴로 저장 버튼
저장해서 두 번 탭 해줍니다.
설정 버튼을 이용하여 나의 메뉴를 추가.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리책 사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